안녕하십니까? 은퇴 노후 그리고 소소한 삶의 채널 passion 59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후준비, 목돈 마련을 위해 반드시 시작해야 하는 이것, 이렇게만 하세요 준비했습니다. 요즘 9%, 7% 적금 난리인 것 보면서 답답해서 준비했습니다. 또 속고 계신가요? 제 관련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댓글로 시작합니다. 맞아요. 적립식 펀드 가입하고 처음 2년은 마이너스였는데 2019년부터 30에서 50%씩 이익이 나서 작년에 65% 수익 보고 해지했어요. 계속 넣고 싶었지만 남편이 갑자기 아파서 시장이 안 좋았을 때 계속 산 것이 수익률이 높게 나오더라고요. 적립식 펀드는 주식형, 채권형, 혼합형 등이 있죠. 종류가 많아요. 주가 추종형 인덱스 펀드도 좋고요. ETF도 좋아요. 미국 ETF도 좋고요. 그런데 주식이라니까 겁이 나시나요? 그래서 또 걍 적금? 안전해서요? 어크, 금리가 9%? 미끼 상품에 또 속고 계신 겁니다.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나요? 줄까지 서면서? 만기 가보세요. 연수익률이 몇 프로 되는지 실망하실 겁니다. 자, 목돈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어떻게 돈 벌까요? 간단한데요. 우리가 물건 살 때를 생각해 보세요. 좋은 물건 저렴하게 판매할 때 있죠? 할인 판매할 때도 있고요. 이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쌀 때 많이 사두는 게, 쌀 때 많이 사는 게 좋죠. 바로 쌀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싸다는 시점이 언젠지 모르잖아요. 물건을 오늘 싸다고 샀는데 다음 달에 보니 더 싸졌어요. 그럼 또 사죠. 다음 달에 또 샀어요. 그런데 또 할인하는 거예요. 어차피 쓰는 물건이 또 샀죠. 그런데 이때쯤 되면 마음이 좀 찝찝하죠. 에이, 사놨던 것 그냥 당근에 싸게 팔아버릴까? 생각도 하면서. 이건 우스갯소리고요. 여러분, 펀드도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대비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펀드 가입하고 이달에 불입했어요. 다음 달에 떨어졌어요. 또 불입했어요. 그런데 다음 달에 또 떨어졌어요. 망설이다가 불입했죠. 그런데 다음 달에 또 떨어졌어요. 어? 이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해지는 거죠. 찝찝하기도 하고요. 에이, 불입하는 것 멈출까? 겁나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멈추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망했다 하면서 역시 주식은 나와 안 맞아. 그냥 적금 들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해지하고 불입을 멈춥니다. 여러분, 주식시장 장기 그래프 봐보세요. 경기에 따라 up down이 있으면서 우상향입니다. 자, 되었나요? 정리합니다. 펀드로 목돈을 만드는 원칙.
5년 이상 가입한다. 주식시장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멈춤없이 불입한다. 아예 자동이체 시켜놓으세요. 주식시장 장기로 보면 반드시 up, down이 있습니다. 하락 시에 불입된 돈에서 큰 수익이 납니다. 맨 앞의 댓글 보셨잖아요. 정말 이 원칙만 지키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적금을 고금리로 9%, 7% 준다고요? 속지 마세요. 만기에 얼마나 타시려고요? 펀드 이 원칙만 잘 지켜서 5년간 눈 딱 감고 불입해 보세요. 아마 적금의 5배, 10배는 나올 겁니다. 투자할 기본 시드머니, 노후 목돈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노후준비 목돈 마련을 위해 반드시 시작해야 하는 이것. 이렇게만 따라하세요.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